안녕하세요. 오늘도 참공티비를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군 음성읍 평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은 자동문이네요. 시내권의 접근성을 확보하면서도 그 안에서 한적하고 조용한 환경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골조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건축이 완료되었으며 대지 면적은 백십사 평이고 건물은 일 층 이십칠 평이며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다락방 일곱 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 단위 생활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난방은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이 주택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완공되어 현 집주인분이 가끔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셔서 거의 신축에 가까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가장 눈에 띄는 매력은 바로 디자인과 개방감입니다. 모던한 스타일로 건축되었으며 특히 층고가 매우 높게 설계되었습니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탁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거실에 서 있을 때 느껴지는 시원함은 압도적입니다. 답답함이 전혀 없이 시원한 느낌을 집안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파트에서 느끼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생활 환경을 느낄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 주택은 음성읍 시내 가까운 곳에 위치하여 초중 고등학교 및 은행 하나로마트 등 편의시설이 모두 근처에 위치해 있고 시내권의 편리한 접근성과 조용하고 한적한 주거 환경의 이상적인 결합을 이룬 주택입니다. 시내권과 가까우면서도 도심에서 느끼지 못하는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은 망설이지 마시고 참공티비로 매물번호 일 번을 말씀하시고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참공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